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박스권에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 세이코인과 관련해 역대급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거시경제적 문제들로 인해 비트코인이 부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 부자 아빠의 저자 기요사키가 연말까지 두 배가량 상승이 나올 것이라며 확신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만큼 지금 시장에 좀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이 앞으로 나올 반등장 대응에 집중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우리 세이코인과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우선 세이코인은 코스모스 에스디케이를 기반으로 구축된 레이어 원 블록체인으로서 특히나 탈중앙화 거래소 및 트레이딩 어플리케이션에 최적화되어 빠르고 안전한 거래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하반기도 역시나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세이는 이런 시장에서 가장 빠른 거래 종결성과 낮은 수수료를 강점으로 내세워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고, 이 솔라나 등 다른 레이어 원 블록체인들과의 경쟁이 심화될 수가 있어 파트너십 체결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때문에 세이가 목표로 하고 있는 거래 최적화된 블록체인으로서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탄탄한 개발자 커뮤니티와 다양한 디앱 생태계 구축이 필수적인 사항이고, 얼마나 많은 트레이딩 관련 디앱, 게임, DeFi 프로젝트들이 실제로 런칭되고 활성화되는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자, 최근 미국 쪽 비공개 채널에 따르면 굴지의 트레이딩 프로젝트들의 공동 참여 제한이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그로 인해 고래들이 움직이면서 세이코인의 대상승을 예측하는 기관들이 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이렇게 차트만 놓고 보더라도 대상승 전조가 뚜렷하게 보이는 상황인데, 일정 기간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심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이후에 시장까지 흔들리자 청산 물량까지 나면서 사실 일시적으로 차트가 무너질 가능성이 있었던 상황이었죠. 자, 하지만 여기서 이 고래들의 하단 매수세가 일정 부분 받쳐주다 보니까 장기적 지지라인을 이탈하지 않으면서도 바닥에서 엄청난 힘을 모아가고 있는, 오히려 굉장히 기대되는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건데요. 주식코인 할 것 없이 결국에 호재와 그에 따른 관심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세계적으로 메이저 코인과도 유사한 수준의 엄청난 관심을 받기 시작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터질 알트코인 추가 상승 랠리에서는 최소 세 배 이상의 무난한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때문에 앞으로도 코인 시장에 일시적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해서 너무 지나친 우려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오히려 지금의 알트코인들 전반적으로 바닥을 잡고 대상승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자, 그렇다면 반대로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통해 그간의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실 필요가 있는 시점이겠죠. 제가 영상 서두에도 힌트를 한 가지 드렸었는데, 자, 최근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코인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세력들은 물론 티 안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 파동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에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제가 정말 십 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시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와 도지를 오히려 뛰어넘는 자그마치 삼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뭐 좀 간혹가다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지 절대 안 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자, 지난 칠월의 경우 열여섯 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삼백육십육 퍼센트, 누적 수익률은 칠천오백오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팔월의 경우 열일곱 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삼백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칠천칠백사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셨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이 오면 추가 대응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뭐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대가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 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 처리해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이삼사 오팔오칠 번, 공일공 육이삼사 번에 오팔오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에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자그마치 삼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십오 년 구월 신규 상장 밈코인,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만이라도 딱 사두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선착순 백 분에 한해 이벤트로 비공개 상장 리스트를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바이낸스의 경우 이렇게 상장 예정 코인들의 리스트를 미리미리 공지를 하곤 하는데, 사실 공지가 나오자마자 잡을 새도 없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저 바라보면서 부러워만 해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이 상장 종목들을 알 수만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겠죠. 해서 제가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운용사인 블랙록의 신규 상장 예정 리스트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오피셜 트럼프의 경우 단 하루 만에 자그마치 만 팔천 퍼센트가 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바가 있었고, 이 다음 종목들도 적게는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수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다음 종목들 무려 트럼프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직접 비밀리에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코인들인 만큼 오피셜 트럼프에 버금가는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 자, 하지만 너무 많은 유출은 저도 곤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선착순으로 딱 백 분에게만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밀문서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이삼사 오팔오칠 번, 공일공 육이삼사 번에 오팔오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비밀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답답한 시장 속에서 힘든 시간 보내고 계셨을 텐데 이 리스트를 통해서 인생이 달라지실 거라 저는 정말 자신하는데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기밀문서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